수많은 천군과 천사가 나타나서 크게 노래를 하는데 뭐라고 노래하냐면 십사 절의 말씀 보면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라고 그렇게 크게 찬양을 하는 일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성탄절이라고 이렇게 말할 때에 아주 간단하게 줄여서 어떤 표현을 하냐 하면 하늘에는 영광이고 땅에는 평화다라고 이렇게 말하는 경우가 많이 있지요. 이 성탄절이 어떤 성탄절이냐? 하늘에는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는 성탄절이고 땅에서는 이 땅을 사는 모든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평화가 임하는 성탄절이다라고 하는 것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성탄절에 정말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하나님 앞에 드려져서 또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그 은혜에 감사함으로 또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그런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라고, 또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 주시는, 세상은 여러 가지로 많은 일들이 일어나서 우리의 마음을 복잡하게 하고 빼앗아가는 일이 많고 근심하고 걱정되게 하는 일이 많지만, 그러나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예수님이 내 안에 계셔서 나의 그리스도가 되고 나의 주가 되심으로 인하여서 여러분의 마음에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과 평강이 넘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 천군 천사가 나타나서 하늘에는 영광이고 땅에는 평화라고 이렇게 찬양을 하게 되었을까요? 예수님의 탄생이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땅에서는 평화가 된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의미가 무엇일까? 오늘 우리는 그 말씀을 좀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영광스럽다, 영광을 돌린다 라고 하는 말을 우리가 사용할 때도 있고 또 들을 때도 있지요. 그런데 그 영광을 돌린다 또는 영광스럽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할 때에는 바로 그 상황이 어떤 상황일 때 그러하겠습니까? 좋은 상황일 때 그렇게 말을 하겠습니까? 아니면 힘들고 아주 어렵고 안 좋은 그런 상황일 때 그렇게 말을 하겠습니까? 사실은 좋은 상황일 때 그때 영광을 돌린다, 영광스럽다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이지, 안 좋은 상황일 때에는 그렇게 말을 하지 않지 않습니까?
요즘도 어, 그렇게 연예인들이 연말 때마다 시상식이 있는데요. 전에는 그런 티비를 좀 보기도 했지만 이제는 별로 보지를 않으니까 잘 모르겠는데, 연예인들이 연말 때 그렇게 시상식을 하는 그 뭐 연예대상을 받는다거나 그럴 때에 그 상을 받을 때 나와서 그 수상 소감을 말할 때 어떤 탤런트나 가수들은 그러지 않습니까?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립니다 라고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왜 그러냐? 그 좋은 일, 너무나 영광스럽고 기쁜 그 상황, 그 상황일 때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라고 이렇게 말한다는 거죠. 아주 상황이 어렵고 힘들고 연약한데, 그런데 어떻게 감히 영광이라고 하는 말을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까? 또 올림픽 같은 그런 큰 대회 나가서 금메달을 따는 그러한 선수들에게 인터뷰를 하면서 또 소상, 수감, 소상, 소감을 그렇게 이제 말해달라고 하면 그동안 저를 위해서 정말 응원해 주신 모든 분들께 이 영광을 돌립니다 라고 이렇게 말하지를 않습니까? 그만한 영광을 얻을 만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 영광을 돌린다라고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예수님의 탄생을 오늘 천사들은 어떻게 찬송하고 있냐면 하늘에는 영광이다, 하나님께 영광이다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의 상황이 아주 좋아야 그래야 영광이다, 하나님께 영광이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의 탄생 상황을 사실 우리가 보면 그렇게 영광될 만큼 그런 상황은 결코 아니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예수님 자신이 그러하십니다. 예수님 어떤 분이시냐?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빌립보서의 말씀 보면 예수님은 하나님과 본체시다라고 말씀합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지요. 당연히 영광 중에 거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성탄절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고 하는 것은 그 영광 중에 계신 하나님이 그 영광을 다 내려놓고 그리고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는 거죠. 빌립보서의 말씀 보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는데, 그런데 왕의 모습으로 오신 것도 아니고 종의 형체를 가지고 이 땅에 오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쭉 더 이어서 말씀하기를 자기를 다 비워서 종의 형체를 가지고 사람의 모양으로 오셨고, 그리고 나중에는 결국에는 죽기까지 복종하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라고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과 삶이 그러하셨던 거죠. 자, 그러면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 영광스럽다고 말할 수 있느냐? 그럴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렇죠? 또 예수님이 실제로 탄생할 때의 상황도 어떠했는지를 우리는 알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탄생하셨을 때에 어떤 상황이었습니까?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이제 막 해산을 해야 되는 그러한 다급한 상황인데, 그런데 예수님이 해산할 만한 그런 좋은 장소 하나, 따뜻한 방 하나 그렇게 구할 수 있는 상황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사람이 거처하는 곳이 아닌 짐승이 거처하는 마구간에 거할 수밖에 없었고, 예수님이 태어났을 때, 태어났을 때에 그 예수님을 강보에 싸서 그 말 구유에다가 앉혀야 할 만큼 사실은 정말 어찌 보면 영광스럽지 못한 참 처참한 그런 상황의 모습이었다고 말할 수 있지요. 자, 그런데 그런 상황인데 천사들은 뭐라고 말합니까? 예수님의 탄생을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는 사건이다 라고 말하고 있다는 사실이지요. 왜 그럴까요? 또 태어나신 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태어나신 후에는 유대인의 왕이 태어나셨다라고 하는 그 박사들의 말에 그 당시 유대 땅을 다스리고 있었던 헤롯 왕이 이 땅의 왕은 나밖에 없는데 그런데 누가 나의 왕권에 감히 도전을 하고 왕이 태어났다고 말하느냐? 그렇게 해서 어떻게 합니까? 두 살, 그때를 기준해서 두 살 아이의 남자아이들은 모두 다 죽이라고 하는 그런 살해 명령을 헤롯 왕이 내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결국은 예수님도 죽을 위기에 처하게 돼서 그 갓난 아이가 엄마 아빠와 함께 피난길을 떠납니다. 애굽 땅으로 피난길을 떠나죠. 태어나서 따뜻한 안방에서 보금자리에 누워서 많은 사람들이 와서 축하하고 기뻐하는 그런 상황이 아니라 목숨이 경각에 달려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애굽으로 피난을 가야 했었던 그런 상황이 예수님의 탄생의 상황이었는데 그것을 어떻게 영광스럽다고 말할 수가 있겠느냐라고 하는 거지요. 또 이 땅에서 예수님이 이제 공생애 사역을 하시면서 천국 복음을 전하시다가 결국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영광스러운 일일 수가 있습니까? 결코 그렇지가 않은 거지요. 비참한 일이고 옷이 다 발가벗겨져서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시는 수치스러운 일을 사실은 당하셨습니다. 그런데 왜 이 예수님의 탄생을 하나님께는 영광이라고 그렇게 지금 천사들은 찬송을 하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상황만 보고 환경만 보면 절대 영광이 되는 일이 될 수가 없는 것이지요. 그런데 예수님의 탄생은 그런 상황이나 환경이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을 구원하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는 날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 날 예수님의 탄생을 하나님께는 영광이 된다라고 천사들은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 삼 장의 말씀 보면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선악과 언약을 어, 어겨서 인간들에게 죄와 죽음과 마귀와 지옥이라고 하는 영원한 멸망이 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래도 우리 인간들을 사랑하시고 인간들을 구원하시려고 하는 계획을 가지십니다. 누구를 통해서 그 계획을 이루시려고 하시느냐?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말씀은 여자의 후손이라고 말씀하는데 그 여자의 후손은 바로 예수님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그리스도가 되시는 메시아가 되시는 하나님의 아들, 그 독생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그 일을 이루시려고 하셨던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의 독생자 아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야 되겠습니까? 안 오셔야 되겠습니까? 오셔야만 하는 것이지요. 오셔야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 이루어지고, 그러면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 성취되어지는 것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시게 되는 것입니다. 오셔야 우리 인생들의 죄 문제도 해결하시게 되고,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셔야 우리 인생을 영원한 멸망으로 끌고 가는 이 마귀의 권세와 모든 마귀의 역사를 다 멸하시게 되는 것이고, 또 우리 인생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결국은 죄 가운데 마귀한테 붙잡혀 살다가 영원한 지옥에 가야 되는데, 오셔서 십자가로 우리 인생의 모든 죄와 허물을 대신 담당하시고 죽으심으로 부활하셔서 우리의 모든 죄 문제 해결하시고 하나님 자녀 되는 길을 열어주셔서 우리 백, 우리 인생들을 하나님 백성 삼으시고 영원한 천국의 축복을 누리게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오셔야 하는 것이고, 그런데 하나님이 계획하신 대로 예수님이 이 세상에 실제로 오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오신 상황은 정말 형편없는 상황이고 예수님의 삶과 그 죽음은 비참한 상황처럼 보여져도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는 사건이었기 때문에 이 사건을 하나님께는 영광이다라고 성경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에게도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내가 신앙생활하고 있지만, 그러나 우리의 눈으로 바라볼 때 참 어려울 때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상황만 바라보면 실망스러울 때도 많이 있는 것이고, 어떻게 해야 될까 걱정스러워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의 눈, 우리의 마음, 우리의 생각이 어렵고 힘든 때를 만나면 대부분 사람들은 어떤 마음을 갖습니까? 이게 무슨 하나님의 영광이 될 수가 있을까? 그렇게 낙심할 때도 있고 자포자기할 때도 있지요. 그런데 우리는 이 예수님의 탄생 이 사건이 하나님께 영광이 될, 그리고 영광을 돌릴 그런 사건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으면서 나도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환경이나 상황, 문제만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성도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흔들림 없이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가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우리가 더 간절하게 기도할 수 있는 것이고, 우리의 문제와 나 자신의 형편과 그리고 처지와 상관없이 하나님의 계획이 뜻이 이루어지는 것으로 인하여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이 성탄절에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는 이유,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셨기 때문이고 그 예수님으로 인하여 내가 구원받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성탄절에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속에 담아야 될 마음이 어떤 마음인가? 아, 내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나의 사정과 형편 어떠하든지 간에 하나님께 영광 돌릴 존재로 나를 구원하시고 부르셨다고 하는 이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인생으로 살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은혜 구하며 살아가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 이 예수님의 탄생이 하나님께는 영광이다 라고 그렇게 표현을 했고 찬송을 했고, 두 번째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라고 찬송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지요. 함께 십삼 절 십사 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십삼 절 십사 절 시작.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예수님의 탄생 앞에서 천군 천사가 찬송하는 거지요. 하나님께는 영광이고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사람들 가운데는 예수님의 탄생이 평화, 사, 평화의 사건이다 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원래 우리 사람을 창조하셨을 때에 하나님은 다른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것보다도 더 심히 기뻐하셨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다른 피조물을 만드셨을 때는 참 보시기에 좋으셨다 그렇게 표현하지만 사람을 만들고 나서는 하나님이 심히 기뻐하셨다 그렇게 말씀하지요. 그리고 기뻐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렇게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 놓으신 우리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복을 주셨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려라 라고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 인생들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여러분이 이런 복을 누리는 복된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런 모든 관계가 일순간 깨져버리는 그러한 사건이 생기게 되었지요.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 하나님과 단절되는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과 원수가 되어져 버린 사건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 사건은 바로 창세기 삼 장에 나오는 사건인데, 아담과 하와를 사단이 속여서 결국은 하나님이 금하신 선악과 열매를 먹게 됨으로 인하여서 그 하나님이 주신 영적인 생명도 죽어버렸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단절되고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뭐가 들어왔느냐? 죄가 들어오게 된 것이지요. 그 죄가 들어옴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과 같이 그렇게 화평한 관계를 누릴 수도 없고 사람들 사이에도 화평한 관계를 누릴 수가 없게 되어지죠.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셨을 때에는 자기들이 벌, 벌거벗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부끄러운 줄 모를 만큼 그렇게 그들 사이에는 아무런 그런 부끄러움도 있지 않았지만, 그러나 선악과 열매를 따먹은 후에 아담과 하와의 관계는 어떻게 되고 말았습니까? 그렇게 사랑해야 되는 부부의 관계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담이 저 여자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됐습니다. 저 여자를 비난하지요. 자기 아내를 비난합니다. 여자는 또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 만들어 놓으신 저 뱀 때문에 내가 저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또 뱀에게 핑계를 대고 말지요. 이렇게 하나님과의 관계도 깨져버리고 사람과의 관계도 깨져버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살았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하나님 없이 살고 자기 육신만을 위해서 살고 세상 따라 삶을 살아가고 불신앙에 빠지고 그래서 우상숭배하게 되고 윤리와 도덕적인 타락의 삶은 말할 것도 없을 뿐만 아니라 결국에는 우리 인생은 어떻게 됩니까? 죽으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죽어서는 영원한 지옥의 심판을 당하게 되고 그 멸망에 처하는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 하나님을 떠나 있는 우리 인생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이런 사람들 가운데 오셔서 우리 인생이 가지고 있는 가장 근본적인 이 문제, 하나님을 떠나서 죄 가운데 빠지고 마귀한테 종노릇하고 지옥의 배경에 살다가 영원한 지옥에 가야 할 이 영적인 문제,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구원자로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말하는 것이지요. 오늘 천사는 말합니다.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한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우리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신 그리스도로 오셨다는 거죠. 하나님을 떠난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시는 참 선지자가 되시고, 우리 인생이 하나님을 떠나서 죄 가운데 빠져 하나님과 멀어지고 원수가 돼버렸는데, 그런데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시는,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담당하시고 죽으신 참 제사장이 되시는 그리스도로 오셨고, 하나님 없이 삶을 살아가고 이제는 누구한테 종노릇하느냐, 마귀한테 매여서 마귀에게 종노릇하며 삶을 살아간 우리 인생이 되어버리고 말았는데, 그런데 예수님이 만왕의 왕으로, 만왕의 왕이 되시는 그리스도로 이 세상에 오셔서 마귀의 권세를 다 멸해버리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새롭게 하시는 재창조의 역사를 이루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말하는 거지요. 그 예수님을 우리가 믿게 되어질 때에, 그 예수님 우리 안에 영접하게 되어질 때에, 그때 하나님과 나 사이의 죄가 없어지게 되고 죄의 담이 허물어져 버리게 되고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던 모든 관계가 다시 화목되어지고 화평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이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서로 다른 모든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영적인 하나님의 자녀의 가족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사람들에게는 뭐라고 말하냐? 평화가 임하게 되었다라고 성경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탄절은 우리 인생에게 너무나 중요한 사건입니다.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어질 뿐만 아니라 우리 인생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사건이고 하나님의 복이, 하나님의 평화와 평강이 내게 회복되어지는 그러한 사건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성탄절은 우리 인생에게 가장 중요한 사건이 되고 그리고 귀, 귀한 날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성탄절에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평화와 하나님의 평강이 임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셨지만 그러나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내 인생에 오셔서 나와 함께 하신 은혜 속에 있어야 그 예수님이 나의 예수님이 되고 나의 하나님이 되고 나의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공생애 사역을 하실 때에 요한복음의 말씀에 오면 빛 되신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셨다. 요한복음 일 장에서 말씀하고 요한복음 이 장의 말씀에서는 빛 되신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셨다면, 생명 되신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셨다면, 구원이 되시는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셨다면 그 예수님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것을 가나 혼인잔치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그 가나 혼인잔치의 주인이 예수님이 될 때에 그 혼인잔치가 풍성해지고 복되고 아름다워질 수 있다 하는 것을 성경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이죠. 가나의 혼인잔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혼인잔치 할 때 그 집의 주인이 얼마나 잔치를 잘 준비했겠습니까? 그런데 정말 생각지도 못하게 그 집에 잔치가 이루어지는 동안 그 집에서 준비해 놓았었던 포도주가 떨어져 버리는 일이 일어나게 되었던 거죠. 얼마나 주인뿐만 아니라 그 집의 모든 사람들이 난감해하고 무슨 잔치를 이렇게 준비하냐고 그렇게 한마디 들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을 때 예수님과 예수님의 어머니가 그 혼인잔치의 집에 오시게 되어지지요. 그때 거두절미하고 예수님께서 그 집의 하인들에게 물을 떠다가 돌 항아리에 채워라 라고 말씀했을 때에 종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그대로 듣고 돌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우게 됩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또 그 종들에게 말합니다. 그것을 떠다가 연회장에 갖다 주고 잔치자리에 갖다 주라 그렇게 말했을 때에 종들은 또 그 예수님의 말씀에 그대로 순종해서 그 돌항아리에 담아놓았었던 물을 떠다가 연회장과 잔치집에 갖다 주었을 때, 자리에 갖다 주었을 때 그것을 맛본 사람들이 놀라워했지요.
지금까지 내온 포도주보다도 훨씬 더 맛있는 포도주를 어디서 났냐고 하면서 사람들이 기뻐하고 즐거워했던 것입니다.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그 집의 하인들은 누구의 말을 들어야 되느냐? 집주인의 말을 들어야 하는 거죠. 그런데 집주인은 아무리 자기의 혼인잔치를 빛나게 하고 풍성하게 하려고 해도, 준비하려고 해도 결국은 모자라는 인생을 그렇게 상황을 맞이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런데 그 자리에 누가 오셨느냐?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종들에게 말했을 때에 당신은 왜 우리에게 말합니까? 당신은 말할 자격이 없습니다. 그렇게 말하면서 우리는 집주인의 말만 들어야 합니다 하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다면 정말 그 잔치자리는 파탄나고 말았겠지요. 그런데 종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그대로 들었다는 것은 그 예수님을 그 집의 주인으로 그렇게 여겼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잔치자리가 더 빛나고 풍성해지는 역사가 일어났던 거죠. 예수님이 이 세상에 우리 인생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리스도로 오셨습니다. 메시아로 오셨습니다. 구원자로 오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예수님을 내 마음에 영접해서 나의 주인으로 삼고 나와 함께 하시는 분으로 내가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내 인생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내 인생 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과 평화가 넘치는 삶이 된다는 말씀이지요. 오늘 이 성탄절에 여러분에게 가장 복된 시간이 되려면 예수님을 내 안에 모시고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그 믿음을 갖는 것이 가장 성탄절에 여러분이 기쁨과 복을 누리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예수님 안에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저는 여러분들에게 초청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이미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신 분도 계시지만 아직 내가 마음속에 예수님을 영접하지 못한 분이 계시다면 오늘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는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의 말씀 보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 말씀하셨습니다. 어떻게 영접하느냐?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시면 됩니다. 어떻게 예수님을 모시느냐? 예수님 내 안에 오십시오 하는 그런 기도로 여러분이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그 간단한 기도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내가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나의 그리스도로 내가 믿습니다. 그런 믿음의 고백을 할 때 주님은 그것을 기뻐 받으시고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로 그렇게 축복하시는 것이지요. 이 시간에 제가 여러분과 함께 같이 기도하려고 합니다. 예수님 마음에 영접하는 기도를 같이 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여러분의 마음속에 아직 확신이 없는 분이 계시다면, 아직 예수님을 모르시는 분이 계시다면, 또 예수님을 영접하지 못한 분이 계시다면 오늘 저를 따라서 같이 기도하심으로 인하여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 자녀된 복을 누리는 귀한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이미 예수님을 영접하신 분도 같이 그렇게 저를 따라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함께 다 같이 눈을 감으시고 또 내 마음의 문을 활짝 여러분이 연다. 예수님 내 안에 들어오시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영접하는 기도를 저를 따라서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주 예수님, 저는 죄인입니다.
주 예수님, 저는 죄인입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죄 가운데 마귀에게 종노릇하며 살아왔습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죄 가운데 마귀에게 종노릇하며 살아왔습니다.
이런 나를 사랑하셔서 구원하시려고 예수님이 이 땅에 그리스도로 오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런 나를 사랑하셔서 구원하시려고 예수님이 이 땅에 그리스도로 오신 것을 감사합니다.
나의 죄와 허물을 십자가에서 다 담당해 주시고 하나님 자녀 되는 길을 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의 죄와 허물을 십자가에서 다 감당해 주시고 하나님 자녀 되는 길을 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내 마음에 문을 열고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이 시간에 내 마음에 문을 열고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예수님, 내 안에 오시옵소서.
예수님, 내 안에 오시옵소서.
내 삶의 주인이 되시며 동행자가 되어 주옵소서.
내 삶의 주인이 되시며 동행자가 되어 주옵소서.
내 마음에 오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내 마음에 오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